그러니까 자기 객관화가 안 되니까 내가 뭘 하고 있는지 전혀 알 수가 없는 상황인 거지. 이거를 못 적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너네가 문제풀이법을 굉장히 잘못하고 있다는 뜻이야. 여러분들이 이제 모의고사를 보게 되면은요, 자체적으로 표를 하나 만들어서 분석을 하면 좋은데, 어떤 분석을 만들어야 되냐면은 이제 그 상태에서 이제 이게 이제 기본 세팅이 된 상태에서 이제 시간축을 하나를 적어야 되는 거고, 시간 내가 얼마나 썼나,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별표의 유무를 쳐야 되거든요. 별표 유무를 쳐야 되거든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각 문항별로 이제 분석을 작성을 하셔야 되는데, 모의고사를 보면 이게 실제로 너네 시험에서 했어야 되는 건데 시험에서 하지 않았던 행동들 때문에 이제 망해가는 거란 말인데, 일종의 그죠? 그런 다음에 EBS로 들어가. 그 다음에 모의고사 기출문제를 눌러. 그럼 풀 서비스가 있잖아. 그럼 일단 얘를 뭐 한다? 이제 그대로 카피를 해. 이렇게 여기다가 하나를 이렇게 붙여놔. EBS 가시게 되면은 이제 성적 오답률 베스트 50가 있어요. 50를 딱 보시면서 50% 이상 오답률 정도만 보시면 돼요. 그래도 여러분들은 내 제자잖아. 그래서 엄매를 기준으로 요런 식으로 이제 채점을 딱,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1번부터 분석을 한번 해봐. 1번부터 분석을 해봤더니 오답률이 70%란 뜻이야. 근데 정답은 1번이래. 근데 실제로 너네들이 많이 찍은 답은 몇 번이야? 3번이지. 그럼 이건 무슨 문제야? 3번이 함정인 거 알겠어? 3번이 함정이잖아. 그럴 때는 3번이 함정이라는 표시를 이렇게 해줘야지. 3번이 함정이라는 표시를 하셔야 됩니다. 오답을 적어. 그러면 1번부터 3번에는 오답이 없으면 이렇게 0. 그럼 예를 들면은 이제 이 4번부터 9번 지문에는 오답이 몇 번 있었냐? 8번이 있었다. 내가 8번이 있었다. 그 다음에 나는 몇 번을 또 틀렸냐면, 예를 들면은 선생님 저는요 7번도 틀렸어요. 7번 틀렸고요. 8번 틀렸, 두 문제 틀렸고요. 그 다음에 물건 지문에서는 예를 들면은 제가 선생님 12번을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화학 용해 지문에서는요 선생님 제가요 17번 문제를 틀렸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틀린 게 없고요. 18번부터 20번 저 틀린 거 없고요. 그 다음에 22번부터 27번 사이에는요 제가 28번, 27번을 틀렸어요 선생님. 그리고 그 다음에 28번부터 30번 사이는 틀린 게 없고요. 31에서 31번 사이는 틀린 게 없습니다. 요렇게 나름의 이제 정리를 쫙 해보는 거지 이렇게. 알겠어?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는 전 생뚱맞게 이제 30번을 틀렸고, 예를 들면 이렇게 만들어 볼게. 여기서는 31번 문제를 틀렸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이 두 개를 비교해봐. 이제 이 내가 푼 거랑 이거 두 개를 비교를 하는 거야, 1대1로. 이제 내가 8번을 틀렸잖아. 8번은 내가 확실히 틀릴만 했어. 그러면 잘 틀린 거잖아. 틀렸어도 딱히 문제가 없는 거야. 왜? 괜찮거든. 이제 8번은 이렇게 체크를 해주는 거고, 7번도 함정 문제가 걸린 거잖아. 그치? 그리고 함정 문제 나도 걸렸잖아. 그럼 7, 8번은 함정 문제에 걸렸으니까 아, 둘 다 함정 문제에 걸렸구나라는 나름의 표시를 한 해주면 좋아요. 빨간색으로 한번 해보자. 12번도 오답률 베스트 10 안에 들었고 함정 문제 걸린 거잖아. 아, 그럼 너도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17번 문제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데 얘는 함정 문제가 아니 내가 틀린 거잖아. 17번 문제는 좀 그냥 나 혼자 내 혼자 이제 발작했지만 어쨌든 애들도 많이 다 같이 공동으로 많이 틀렸던 문제라서 체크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28번, 27번이 있어. 28번 같은 경우는 오답률 2위가 들어가 있어. 틀려도 되고 함정 문제 틀린 게 맞아. 그래서 얘는 빨간색으로 하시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10포인트 맞춰놓지만 27번은 나 혼자 그냥 틀린 거잖아. 맞지? 그러면 야, 너는 안 되겠다. 그래서 27번 그냥 놔두고, 여기서 빨간색은 나와 모든 사람들이 전국민 공통. 17번은 이제 어렵긴 어렵지만 함정 문제는 아니었기 때문에 이제 애초부터 이제 내용적인 걸 놓쳤다거나 이제 사실 일치불일치 문제를 놓쳤던 거. 그러니까 7번, 8번, 12, 28번은 사고력 문제였던 거고, 그리고 27, 30번, 31번은 나 혼자 그냥 지 멋대로 틀린 거잖아. 그치? 이렇게 분리를 할 줄 알아야 된다. 이 정답 분리가 되지 않으면 내가 공부를 아무리 많이 하더라도 내가 뭘 하더라도 목적성과 목표가 안 생기기 때문에 성장이 되게 더딘단 말이야. 내가 뭘 틀렸는지 정확하게 스스로 알아야 되는데 이걸 몰라. 그게 너무 아쉽다는 거지. 난 개인적으로. 미친 짓. 이렇게 딱 적어주시는 거지. 이렇게 적어주시고, 그래서 이걸 딱 구별을 해주면 이제 공부가 좀 쉬워진다. 그 다음에 이제부터 이제 제대로 해야 될 거는 뭐냐면 이제 시간성에 대해서, 그리고 시간축과 지문과 뭐 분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에 대한 이제 각각의 오답을 만들기 시작을 하셔야 되는데, 자, 일단은 1번부터 3번까지 너네 목표 시간이 몇 분이야? 이제 그걸 내가 정하는 거야. 이제 실제 쓴 시험이었으면 몇 분이었을까? 지금부터 잘 들어야 돼. 엄청 중요해, 얘들아. 이제 이러한 이제 마음가짐이 있어야 돼. 아, 처음 지문이고 1, 2, 3번 문제고 세 문제나 딸렸기 때문에 문제 풀 때 각각 1분씩, 그 지문 1분, 총 4분 정도 걸려야 되겠다라고 예상 시간을 한번 해주는 거야. 4분. 알겠지? 4분 딱 적어줘. 자, 그 다음에 얘들아 뭐 해봐. 이제 5번. 이거 지문 다 읽고 문제 푸는데 몇 분 걸릴 것 같아? 6문제 딸렸어. 항상 예상부터 해야 돼. 그래야 내 그 예상 시간을 넘어갔냐 안 넘어갔냐에 대한 판단이 되는데 그 시간을 하지 않으면 이제 망하는 거지. 이 안목을 길러야 돼. 안목을. 내가 이 지문을 10분 풀기로 하면 10분, 12분 풀기로 하면 12분. 근거가 있어야 돼. 나름의 이제 이유와 근거를 설명할 수 있어야 시간이 나오는 거잖아. 10에서 12분 이런 건 없어. 정확하게 딱 나름의 이제 정해야 돼. 그럼 이제 엄쌤의 이유를 한번 들어보자. 엄쌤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 지문이 2페이지가 있잖아. 왜 비문학 기준으로 왼쪽 반 페이지가 꽉 차면 2분 30초라 그랬어. 그런데 이제 오른쪽에 지금 여기까지 차 있잖아. 그치? 그럼 사실은 4분 정도 될 거야. 이 정도 지문 정보 길이를 봤을 때는 아, 지문 독해가 4분이야. 근데 아직 안 끝났어. 지문 독해 4분인데 문제가 몇 문제가 딸려있지? 아, 문제가 6문제가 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지문 독해에 더 많은 에너지와 시간을 할애하면 괜찮다. 왜냐면 6문제나 풀 수 있으니까 개이득이자. 6문제나 풀 수 있으니까 개이득이다. 맞지? 개이득. 그래서 선생님은 이 지문을 읽을 때 5분을 잡을 거야. 그래서 원래는 4분 정도 읽었던데 5분에서 6분. 나는 좀 serious하게 가면 6분 정도 읽어도 나쁘지 않다고 봐. 6분 플러스. 그 다음에 문제가 4번 문제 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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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분 더했고, 그 다음에 얘는 30초. 그치? 그럼 4분 30초. 그러면 그 다음에 얘도 지문 읽고 보기까지 했으니까 1분 30초, 6분. 그래서 얘도 6분. 6분에 6분 잡을 거야. 그래서 나는 이걸 어떻게 적을 거냐면은 여기다가 적어보는 거야. 아, 6분에 6분 이렇게. 그래서 한 문제당 1분 정도의 거리가 나오는 거지. 느낌 알겠니? 느낌 잡았어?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제 실제로 걸린 시간을 체크해왔잖아. 체크한 사람 손 들어봐. 자기 이 지문 몇 분 썼는지 안다. 손 들어봐. 별표 포함해서. 시험지 오른쪽 하단에 끝나는 지점에 걸린 시간 이게 딱 적혀져 있어. 걸린 시간 몇 분 걸렸는지 현재 시간을 적어놓는 거야. 현재 시간. 현재 시간을 적어놓고 나중에 빼보면 문제 푸는 순서에 따라서 빼놓으면은 이제 각각 지문마다 몇 분이 걸렸는지 알게 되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하나를 더 이제 추가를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제 별표를 쳐야 돼. 그랬을 때 선생님 저요. 7번 문제랑 8번 문제 별표 쳐주세요. 진짜 잘한 거지. 그러니까 얘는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그 실제 걸린 시간 선생님 몇 분 걸렸냐면 내가 아까 나 푼 거 몇 분 걸렸지? 나 11분 걸렸어. 그냥 딱 떨어지는 거야. 그러면은 내 실제 시간과 계산해야지. 그럼 어떻게 돼? 실제와 마이너스 함수값을 나눠야 되겠지? 그러니까 차이하면 얘는 내가 어떻게 돼? 플러스 1분 먹은 거 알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하시면 됩니다. 느낌 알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경제지문. 이제 경제지문도 한번 다시 한번 연습 한번 해보자. 지문이 2분 30초야. 여기까지 하니까 3분 정도 읽으면 좋아. 그 다음에 4분, 5분, 6분, 7분. 7분. 이 시험은 내가 생각했을 선생님처럼 7분 정도 걸리면 좋을 것 같아요. 7분. 7분 정도 걸렸더니 실제 걸렸던 시간이 이제 10분이 걸린 거야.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3분이 나온 거잖아. 마이너스 3분. 맞아? 그렇지? 그러면 이제 분석을 해야 되는 거야. 이제 의미가 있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자, 봐봐. 잘 봐. 선생님, 잘 봐. 중요해. 선생님, 저는요 7분이 걸릴 거라고 예상했던 경제지문을 실제로 보니까 10분 걸려 있었고요. 별표를 치긴 쳤는데 별표를 12번을 치긴 쳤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나름대로 잘 판단을 한 것 같긴 해요. 그런데 3분이 걸렸다는 거는 제가 경제가 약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앞으로 뭐 할 거냐면 경제지문을 시간 단축을 해보고 싶고요. 시간 단축 노력을 할 거고요.
근데 지금 당장에는 노력한다고 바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음 시험에는 경제에 플러스 3분을 더 주겠습니다. 더 마음 심적으로 주겠습니다. 이게 사람이 7분을 풀려고 마음 먹었는데 10분을 풀면 불안해지거든. 그러니까 애초부터 10분을 주겠습니다 라고 이제 내가 다음 피드백을 세울 수 있는 거지. 나는 경제에서 한번 무너졌던 경험이 있으니까 그 경험을 수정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야. 자신의 문제점과 솔루션이 있어야 되잖아. 그치? 나의 문제점이라는 게 뭐였냐면, 나의 문제점은 경제지문 오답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시간도 3분 초과했어. 지문 이해도 안 되었고, 그리고 이때 이제 지문을 보면서 자기가 아까 내가 문제 풀이 상태가 어땠었나, 이 문단 해석이 특히 안 됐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이제 솔루션 해결책이 있어야 되겠지? 솔루션이라고 하는 것은 경제 지문 시간 단축 노력할 거고, 그러니까 이제 엄쌤의 경제 특강 듣겠습니다. 뭐 이런 거를 적어놓고, 그런 다음에 다음 시험에 어쨌든 망하면 안 되니까, 아야, 공부 한 달 한다고 바로 다음 달에 성적이 늘지 않잖아. 그러니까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이제 3분 정도 더 심적으로 주겠습니다라고 하면은 되겠지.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그래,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거의 하나의 카테고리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되는 거지. 모의고사는 점수를 따기 위한 시험이 아니라 말 그대로 테스트하는 거야. 테스트 베드로 여겨야 되는데 여러분은 모의고사를 테스트 베드로 여기지 않아. 그러니까 모의고사 점수가 의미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 객관화가 안 되니까 내가 뭘 하고 있는지 전혀 알 수가 없는 상황인 거지. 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운 거야, 난 개인적으로 그게. 이거를 못 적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너네가 문제풀이법을 굉장히 잘못하고 있다는 뜻이야. 굉장히 잘못하고 있다. 지문 스캐닝할 때 예상도 다 때려야지. 딱 한 7분 걸리겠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야지. 얘는 나쁘지 않아. 왜냐면 나는 개인적으로 남들이 틀리는 문제 그리고 함정 문제 똑같이 틀렸어. 이거는 일단 큰 문제점은 아니야. 그리고 근데 남들보다는 시간이 1분 정도 빠른 것 같아. 그래서 다른 친구들이 몇 분 걸렸는지 물어봐야 돼. 다른 친구들이. 그럼 난 확실히 이 지문에 좀 강점이 있었던 거야. 그러면 내가 무엇을 잘했나? 잘한 점. 자, 여러분들의 오답에는 없는 게 있는데 뭐냐면 장점이 없어. 그대들이 모의고사를 보고 나서 내가 뭘 잘했는지에 대해서 적어놔야 돼. 별표 활용이 기가 막혔어. 기가 막혔다. 장하다 엄태욱 이러면서, 알겠지? 기가 막혔다. 다음에도 꼭 해야지. 그리고 나서 내가 틀렸을 때 7, 8번 문제, 실제로 7번과 8번 문제에 시간을 많이 할애한 것 같지는 않아. 내 자신에 대한 생각을 적어놔야 돼. 아니, 모의고사는 잘한 점도 있고 못한 점도 있는데 그대들이 맨날 모의고사를 못한 것만 보고 못한 점만 적고 있으니까 자기 자존감이 떨어지고 자기 효능감이 없는 거야. 실제로는 잘한 점이 되게 많거든. 근데 그런 점도 적지 않는 게 선생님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아쉽다. 아쉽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지금? 결국엔 이걸 다 더하면 80분이어야 되고 이걸 다 더하면 80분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 이제 문학 같은 경우에서도 마찬가지. 문학에서 어느 파트를 틀렸고 문학에서 틀린 이유를 찾아야 되는 거고 나름대로 이제 그런 식의 접근을 하면은 훨씬 더 윤택한 모의고사 풀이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일종의. 그래서 최대한 너가 적을 수 있는 분석할 수 있는 내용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 만들어 놓은 내용을 기준으로 이제 뭘 하시면 돼요? 이제 자꾸 통계 분석을 시도하시면 되겠지. 그러면서 내가 뭘 잘했고 그 다음에 가채점과 실채점이 있어야 되겠지. 여기 이제 가채점, 실채점 했을 때 가채점은 82점, 80점이었고 내가 틀릴 거라고 예상했던 문제가 예를 들면 뭐 몇 번 8, 5번, 8번, 12번, 19번, 25, 6번, 27번, 29번, 29번, 뭐 34, 5번, 39번이 있었는데 실제로 실채점을 했더니 이제 90점 정도 나왔고, 그지? 그러면은 이제 실제 틀린 문제는 8번, 8번, 19번, 26번, 그 다음에 29번, 39번 정도 틀렸다. 뭐 이런 식으로 내 나름의 이제 가채점과 실채점 결과도 나타낼 수 있겠지. 그러면 조금 더 아, 내가 어떤 점들을 오해했구나에 대해서 알게 되는 거니까 훨씬 더 데이터 값이 풍부하게 나오겠죠. 내가 문제 풀 때 확신이 생기냐 안 생기냐. 결국 이것이 일치해 가는 걸 계속 매 모의고사마다 데이터를 내서 확인을 하면은 아, 내가 성장하고 있다라는 게 경험적으로 아는 게 아니라 정량적으로 알게 되잖아. 정성적 데이터가 아니라 정량적 데이터로 접근하는 태도가 생기는 거지. 고3들이 아니라 재수생들은 이런 걸 진짜 잘하거든요. 근데 고3들이 이걸 너무 못해요. 그래서 성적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시험이 끝나고 당일날 하는 게 무조건 옳다. 당일날. 그러니까 이걸 똑같이 할 생각을 하지 말고 맥락을 이해하면 돼. 맥락을. 아, 이런 맥락으로 엄쌤이 이런 얘기를 하시는구나를 아시면 되는 거지. 뭐 완벽하게 이제 엄쌤과 똑같이 할 수 있는 건 없겠죠, 사실은.